자, 우리 왕이 만들고 싶은 로보트가 있으니 이곳에 한번 도와주게나.
아, 알겠습니다.
내가 이게 몸통, 자, 이게 몸통일세.
제가 머리를 책임지겠습니다.
자, 여기 이곳에 만들겠네. 자,
그럼 꿀을 대령하겠습니다.
그치. 아니, 니은자로 붙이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이렇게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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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한 번 더, 한 번 더, 한
한
한 번 더.
번만 더.
번 더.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그겁니다.
끝에. 오케이.
오, 어.
예, 그렇지. 자, 역동적이야.
달리고 있다.
이제 시작합니다.
야, 머리만 만들면 됩니다.
자,
싸움입니다, 전하.
표정 얼굴을 만들겠사옵니다.
이제부터 마음대로 하겠다. 자, 넷이 동시에 한번 뛰겠네, 이번에도.
머리만 됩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순서대로 가겠네. 아, 저 다리에 막혔어. 막 안 막힌다.
화살이 날라온다.
화살 그닥 쓸모가 없는 것 같아.
돌대 막히고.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용하면
네, 네.
아, 아, 어,
도착했지롱, 도착했다.
살았다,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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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이런 점수가 없잖아.
아,
<laughs>
자랑 자랑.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어떻게 돼야 되지?
자기 위험이지 않느냐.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어디로 튈지 몰라요.
어디로 가지?
이제 어디로 튈지 몰라요. 어디로 튈지 모른다.
이리 와.
어디야, 어디야.
내 머리
<laughs>
아, 왜 여기로 와?
하키.
좋아.
지금이
지금이니! 아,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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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이렇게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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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난 살았다. 난 살았다. 여기서 이렇게 달려 지금이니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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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한 번 더 기다리지.
이게 하키가 날라오면서 머리를 탁 하고 맞추면서
이야, 오케이, 그렇지.
아,
아.
에이, 이거를
지금이야, 지금.
저렇게 날랐어.
이거 오버했어.
아.
아쉽다.
아, 이거 뭐?
점프 뛸 수가 없는데 이 로봇?
안 좋아요.
아.
나와, 나와, 나.
상대 위도우가 헬퍼래.
있을까요? 과연, 과연.
갑니다.
아.
<laughs>
아,
우리 한번 저기 좀 놓는 게 어떻겠나.
이거 하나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laughs> 아, 저거 진짜 근데 터지는 거 극혐이다.
좀 뭐, 뛸 수 있는 발판이라도 하나씩 만들죠.
그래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발판 하나 만들게나.
일단 펴놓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세 번째 다리를 만드는 게 어떻습니까, 지은아?
세 번째 다리를 하였습니까?
세 번째 다리를 여기
<laughs> 세 번째 다리가 뭔가
남자가 확정이군요.
제가 발랐습니다.
불순하네 자네.
제가 큰 거 달겠습니다.
<laughs> 아니 무슨 다리보다 저렇게 큰가 저게.
저기 말도 안 되는
아, 저런 말도 안 되는 게 어떻게 흑인인가?
흑형 로봇이 아니옵니까?
아니 저 말도 안 되네. 어?
<clears throat>
말도 안 되는 크기의 다리를.
<laughs> 다들 숨을 나고 사람들.
동시에 갈까요, 이번에?
크고 아름답다고
무서워, 무서워.
아, 여기다, 여기다.
나옵니다.
벌레 가운데 다리 언제 와?
시청자분들이 크고 아름답다 합니다. 누나.
알겠다, 왔다, 왔다.
이거 안 돼, 안 돼.
지금이니.
좋아, 좋아.
아!
반대로, 반대로. 아, 반대로 떠야 되는데. 아. 와, 이거 아깝다. 아, 이거 아깝다.
저 어깨일 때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피했다.
와, 와, 미쳤어 저거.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 아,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뭐야.
오,
아니, 이걸.
아, 블랙홀, 블랙홀.
빨리
아!
아, 저 때구나.
그걸 뭐죠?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먹지 마!
누가 하셨습니까?
야, 이 돼지야. 아, 귀엽잖아.
이거를 이기덕이!
키우지 말래, 사람들이. 어?
이기덕이!
어! 우와!
아, 오케이.
으야! 아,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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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가.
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오.
헬퍼다.
헬퍼다. 와, 헬퍼래.
진짜 헬퍼다, 헬퍼. 어떻게 저럴 수가 있...
겨털에 다 빨려 들어간대.
와, 헬퍼입니까?
아, 지금 이 방향에서 안 될 것 같아요. 다음 방향.
인정하십니까?
아니야, 뭐야.
머리 올 때만 가능하대.
아, 저걸 한다.
<clears throat> 이모님 가나요?
진짜 대단하다.
아.
죽었다.
아니, 이 카멜레온님이 왕 되려나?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아, 헬퍼네 저거. 어?
예.
저 이거 쉽지가 않은데요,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못 가, 이거 못 가, 못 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못 가요, 못 가요.
안 돼. 그럴 수 없어.
이거 못 가겠는데, 진짜?
<laughs>
됐다.
겨드랑이 개쎄네.
마의 겨털.
지금, 아, 가시.
아, 겨드랑이 하드키.
아, 이거 진짜 못 간다, 이거.
<laughs> 겨드랑이
아,
아.
하드 캐리.
소리라고 했던 거예요?
안 가면 되죠? 저기 사람 안으로 들어가죠, 그냥.
언니?
아, 뭐야, 왜 찍었어?
아!
나 바보 그 정도는 했겠다.
올라간 다음에,
헬퍼, 헬퍼 가나요? 헬퍼? 헬퍼? 헬퍼 가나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주작각이라고요? 이거를 뭐하러 주작을 합니까?
헬퍼 가나요? 헬퍼? 오, 헬퍼!
오케이. 아,
아, 저 좀 기다렸다 가시지.
아, 좀만 천천히 가지.
좋아, 좋아.
은하님이 이걸? 저기 앉으세요.
다람쥐가 이걸?
저기 올라가세요. 저기 톱니 위에서 앉으세요.
오.
아우, 톱니 위에서 앉으면 되는데.
아, 아깝다.
너무 급했어.
끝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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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나?
마지막
오케이!
아니, 두 판 남음. 아니지 않나?
아.
끝이야? 아, 헬퍼.
야.
헬퍼, 아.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다.
대왕 폐하.